Gotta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내가 오늘 들어오기 전에 인트로를 찍으려 했는데 못 찍었거든요.
지금 찍을 힘이 있으신가요?
너무 힘들어요. 아, 자, 인트로를 못 찍어서 지금 운동이 끝난 상황에 처음 크로스핏을 와서, 아니, 언, 크로스핏을 나 뇌가 멈췄어요.
인트로. 아, 이해합니다.
크로스핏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고은 언니가 크로스핏을 옛날에 했었대요. 그래서 겁나 세거든요. 최근에 크로스핏을 해보고 싶어서 언니랑 같이 체험을 왔어요. 근데 오늘 바쁘게 오느라 인트로를 못 찍어서 끝나고 찍는데 왜 제가 이런 꼴이 됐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laughs> 너무 힘들다 진짜.
네, 턱 있는 데 배힘 주시고. 자, 턱 있는 데까지 내리시고, 이렇게. 높죠, 근데? 낮춰.
엄마 깜짝이야.
네, 세워주시고요.
죄송합니다. 모르겠어요. 개쎄.
자, 잠깐 앉아서. 아이고, 아이고,
아, 허리야.
이엠오엠으로 첫 번째 거 버피, 두 번째 거 프론트 스쿼트, 세 번째 거 박스 점프, 네 번째 thruster, 다섯 번째 chest bar입니다.
채, 채, 뇌정지.
그렇게 세 번. 둘밖에 없나? 안 되나? 다시.
<laughs> 어떻게 하지?
자, 일어나서 버피부터 차근차근 한번 해볼게요.
냐.
아는 버피를 한번 해볼까요? 두 개만.
버피.
크로스핏은 운동이 아니라 게임이에요. 게임이기 때문에 정확한 어떤 룰이 있어요. 그걸 지켜야지 하나로 카운트 해주기 때문에. 엎드려 뻗쳐 하듯이 가슴 넓이로 손을 짚고 다리를 뒤로 빼. 뒤에서부터 웨이브 치듯이 가슴을 터치해요. 그리고 똑같이 가슴 먼저 들고 다리를 드는데 이때 다리를 끌고 와. 더 일어나면서 박수. 자, 일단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하고
다리를 쭉 뻗고 떨어졌다가 올라와서 다리 당기고 점프하면서.
점프.
그렇죠.
오늘 난 몸친데.
아니, 아니야, 할 수 있어.
<laughs> 몸친 거 들킨 거 같은데?
바 잡으시고 어, 프론트 스쿼트를 한번 해볼까요? 자, 이제 지금 했던 프론트 스쿼트를 하고 일어날 때 일어나는 힘으로 다리를 끝까지 참았다가 빵 쳐서 어깨로 얘를 밀 거예요. 스쿼트 하고 일어나서 다리 마지막 끝까지 무릎에 있는 힘으로 어깨를 팍 쳐서 얘를 이렇게 밀 거라고.
어...
밀면 한 이 정도까지 띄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어깨가 개입해서 피는 거예요. 스쿼트하고 어깨를 밀고 피고. 오케이? 이게 thruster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딱히 어려운 동작은 없어서 그냥 힘들겠지.
밀고. 오케이, 세 개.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좋습니다. 내려놓으시고요.
손 조심. 아이고, 아이고.
스쿼트하고 일어나면서 어깨를 밀어야 돼요. 그렇지. 하나 더. 밀어!
으아!
자, 일단 던져봅시다. 바닥에.
던져요?
네, 던져. 그냥 놔요. 팡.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위험해요. 잘못 뛰어갖고 제대로 못 뛰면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으, 와우.
점프해서 두 발로 착지. 몸 완전히 폈다가 내려오고, 내려오실 때는 걸어 내려오셔도 상관없어요. 다리 너무 좁게 하지 말고 살짝 넓게. 아니면 불안하니까. 그렇죠? 자, 아니, 세게 떠는 건 상관없는데 다리를 조금 더 넓게 가져갈게요.
너무 세게 뛰는 거 아니야? 알아?
안정적으로 떨어질 수 있게. 역도했어요? 하나 더. 자, 연속으로 하나 더. 뛰고. 오케이, 됐습니다. 내려오세요. 자, 생각보다 집중해서 높이 뛰어야 돼요. 힘들면 나중에 세개 걸려 정신 놓을 수가 있을 때 걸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발 링 밑에 정도 위치할게요. 누워. 몸 일자로 만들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팔로 바깥으로 벌리지 말고 겨드랑이 가깝게 붙인다는 느낌으로 당겨서 엄지가 가슴에 닿을 때까지 한번 해볼까요?
이게 이엠오엠이 every minute on minute이거든. 그러니까 일 분 동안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거야.
아, 진짜?
그러니까 천천히 해. <laughs> 그래야.
자, 그러면 순서를 말할게요. 두 분이 같이 해야 되니까 한 명은 일 번에서 시작해. 그리고 다른 한 명은 프론트 스쿼트에서 시작하면 돼요. 이 번에서 시작하신 분은 일 번에서 끝나는 거고, 일 번에서 시작하신 분은 그대로 끝에 마지막에 오 번에서 끝나는 거예요. 일 분마다 저거를 하는 거예요. 개수를 이어서 쭉 세시면 되는 거예요. 일 분 끝나면 바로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야 되니까 한 오십 초 정도에서 끊으시는 게 좋아요. 다음 동작으로 넘어갈 준비. 어려운 거 없죠? 자, 십 초! 자, 삼, 이, 일, 고!
아, 진짜? 아, 씨.
자, 오십 초 이동 준비하셔야 됩니다.
와, 나 세지도 않았어.
자, 삼, 이, 일.
아, 와, 씨.
자, 오십 초.
아,
그대로 나 그냥 던져. 그렇지.
와, 씨.
자, 오십 초.
다음 뭐야, 이거야? 아,
자, 제가 얘기했죠, 이거 넘으면은 죽어.
네.
개수 세야 돼요. 아무리 정신없어도 이어서 세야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세요.
아!
한 더.
아, 이걸 세 번을 어떡해. 와, 나 못해. 아, 와, 이걸 어떡해.
당겨!
아!
겨드랑이 힘 딱 주고.
왜 이렇게 힘들어. 아, 죽겠어.
자, 이거 끝나면 일 분 쉴 거예요. 자, 오십 초!
아, 진짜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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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몇 개인지 모르겠는데?
영상 보고 세죠.
십오 초 남았습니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파이팅!
준비하고 쓰리, 투, 원!
와, 진짜. 와. 아. 아.
그렇지! 일어날 때 마지막에 세게 빡! 엉덩이를 빡 누르면서 일어날 때 엉덩이 세게 누르면서 빡!
와, 진짜 대단하다.
그렇지, 거기 올 때까지 당겨. 그렇지, 좋아. 겨드랑이 흔들고.
아,
삼십 초.
아, 아,
하나 더, 하나 더. 더, 휴식.
아, 아.
한 번 남았어요.
와, 휴식 시간 일 분밖에 안 돼. 와, 진짜 크로스핏 하는 사람들 괴물이구나.
마지막입니다. 일어나세요. 일어나! 자, 마지막 십 초. 삼, 이, 일, 마지막! 점프 살짝 뛰라 했지. 그렇지. 자, 오십 초. 자, 운동할 타임.
와, 힘들어. 아, 아. 와, 와,
해야지. 해야지.
와, 배고파.
얼마 안 남았어요. 이십 초 지났고. 이대로 하면 집에 갈 거야. 사십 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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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끝이다.
자, 마지막입니다. 그래. 당겨! 당겨! 버피가 쉬는 게 어딨어? 빨리 엎드려!
아, 와, 시간 왜 이렇게 안 가? 와.
하나 더 할 수 있어!
아!
끝났어요.
아!
와, 언니 이거 어떻게 했어요? 아, 나 죽어. 아. 너 숨소리밖에 안 들려. 아, 진짜 개 힘들다.
아, 힘들다. 너무 많이 했어.
정리? 정, 정리할 정신이 있어요? 와, 진짜. 백 개, 백 개는 했을까? 재밌는데 너무 힘들어. 머리 뭐? 하, 사람이 할 운동이 아닌 것 같아. 이거 진짜 빨개졌다. 그죠, 여기? 땀이 줄줄 흘러요. 아, 크로스핏 하는 사람들이 센 이유가 있네. 와, 진짜 너무 힘들어요.
코로나니까 손은 대지 마. 쓰리, 투, 원 하면 인사하고 끝낼게요. 쓰리, 투, 원.
파이팅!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나는, 나는 체력 고자. 와, 진짜 힘들어. 수업 끝나고 한 시간 정도 풀업도 하고 같이 얘기도 하고 놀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크로스핏 다 같이 막 와 이러고 같이 이렇게 으쌰으쌰 하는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체력이 너무 부족해서 <laughs> 너무 힘들어요. 오늘 제 첫 크로스핏은 여기까지입니다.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뜨끈하세요. 바이바이.